아이폰 5용 메탈릭 엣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메탈릭 엣지는 모델명에서 느껴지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얇고 엣지 부분만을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심플한 케이스입니다. 여기 아이폰 4 때도 상당한 인기를 누렸는데 여기 이제 좀 아이폰 5에 좀 뒤늦게나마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색상은 이렇게 크롬 실버 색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크롬 블랙, 블랙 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자, 보시면은 굉장히 얇죠? 측면 부분을 감싸주고 상하단 부분은 오픈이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굉장히 얇고 엣지 있게, 정말 심플하게 제작된 케이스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아이폰 5를 그 심플함을 느끼고 싶으시면서 측면의 스크래치를 보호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보다 더 얇은 케이스는 아마 국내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를 직접 장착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블랙에다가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. 자, 장착하는 방법은 이렇게 볼륨 버튼 부분 놓고 이렇게 이 부분을 자, 이런 식으로 자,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장착이 됐습니다. 자, 장착이 된 상태를 보시면 어떤가요? 정말 얇게 테두리 부분을 싹 감싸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이폰 5의 슬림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런 메탈릭한 느낌을 그대로 줄 수 있는 이런 케이스 아마 보기 드물 겁니다. 저희 모모켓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메탈릭 엣지 제품이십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블랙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벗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모서리 부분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벗길 수가 있어요. 강제로 벗기시려고 그러면 오히려 더 안 벗기실 수 있으니까 자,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자, 간단하게 장착이 됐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장착이 블랙에다 지금 블랙을 장착을 했는데 굉장히 은은하면서 색상 조합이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 블랙의 후면과 측면의 요 메탈릭한 느낌의 블랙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우러졌습니다. 자, 측면에 momoket 메탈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. 자, 볼륨 버튼 부분 이렇게 작동하실 수 있고요. 진동 버튼 이렇게 작동하실 수 있고요. 상단과 하단은 오픈이 돼서 이렇게 스피커와 라이트닝 단자, 이어폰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고요. 자, 이렇게 지금 블랙 색상에다가 블랙도 장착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기왕 꺼낸 김에 화이트에다가 장착을 해볼까요? 화이트에는 화이트 크롬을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화이트 실버를.
장착은 이런 식으로, 장착이 간단합니다, 의외로. 자, 화이트에다가 화이트를 장착을 해봤습니다. 자, 굉장히 잘 어울리죠? 지금 현재 이 제품에는 화이트에는 지금 후면에 저기 후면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서 지금 유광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, 전면은 저반사 필름이 붙여져 있어서 느낌이 좀 다릅니다, 사뭇. 자, 요렇게. 자, 여러분들이 그 아이폰 5를 사용하시면서 아마 이렇게 심플한 케이스들을 많이 찾으실 거예요. 뭐 범퍼 케이스들도 있고 하드 케이스도 있고 다양한 케이스들이 정말 아이폰에 많은데, 어떤 케이스든지 장착을 하게 되면 그 두께가 두꺼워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무게가 또 무거워지는 케이스들도 있고 뭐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요 메탈릭 엣지 케이스는 여러분들이 아이폰 5의 두께를 거의 늘리지 않고 심플하게 측면 부분을 보호할 수 있는, 그러면서 이렇게 또 메탈릭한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자, 메탈릭 엣지 케이스, 저희 모모켓에서만 독점 판매하는 케이스입니다. 자, 메탈릭 엣지 아이폰 5용 케이스였습니다.